네이마르 복부 지방 보이세요? 몸 상태가 100%가 아니야. 여기 라인 보세요. 이게 축구 선수들이 유니폼을 입어도 실루엣이 나오는데 이 정도의 체지방을 가지고 경기를 뛰는데 그것도 부상에서 복귀해서 나온 첫 경기에서 상대편 선수를 데리고 논다? 아, 이게 스타인가 라는 게 난 너무 느껴지더라고요. 네이마르가 곧 파리고 파리가 곧 네이마르다. 오늘 경기를 보면서 네이마르가 본인을 증명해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전반전부터 네이마르가 정말 많은 볼터치를 가져가면서 전북의 많은 뒷공간 혹은 전북 수비 지역에 많은 방해를 주면서 전북을 사실상 많이 공략을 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네이마르가 지금 이렇게 사이드 지역에 벌려서 본인이 미드필더인 베라티에게 공을 받아냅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네이마르가 전진적으로 공을 이제 밀기 시작했어. 와, 나는 이번 시즌에 파리 경기를 보면서 이렇게 사이드에서 수비 한 명 달면서 1대1하는 선수 처음 봐. 내가 그렇게 그리웠던 선수들이야. 그러니까 적어도 공격수라면은 사이드에서 공을 잡으면은 상대편 사이드 풀백이랑 1대1이 돼야 된다고 제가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는데 드디어 오늘 파리에서 사이드 지역에서 공을 잡으면은 상대편 수비수랑 자신 있는 1대1이 되는 선수가 등장을 했습니다. 바로 네이마르. 그리고 네이마르가 여기서 전진적으로 공을 밀면서 안현범 선수를 앞에 두고 무브먼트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본인이 드리블을 하다가 뒤에 이제 한교원 선수까지 협력 수비가 되니까 아, 이거는 내가 2대1 혹은 3대1, 4대1 상황까지 맞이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본인의 이제 시그니처 드리블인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탁탁 가져가는 거 있거든요. 그거를 본인이 안으로 가져가면서 이제 3명의 <laughs> 수비수를 두고 탈압박을 성공해내더라고. 근데 여기서 이제 마지막 아웃사이드로 공을 미는 터치 자체가 조금은 길면서 상대편의 발에 걸리고 뺏기게 되는 모습이 보여졌는데, 야, 이거 네이마르 몸만 조금 올라오면은 이번 시즌 파리의 왼쪽은 네이마르가 책임지겠는데? 라는 생각이 확실하게 들 정도로 좋은 드리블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도 이제 네이마르가 조금은 아래쪽에 내려와서 공을 받고 있죠. 왜냐면은 경기를 풀어야 되니까. 파리에서 네이마르를 제외하고는 경기를 풀 수 있는 선수가 없었던 오늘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네이마르가 공을 잡고 전방에 뛰어 들어가고 있는 에키티케에게 로빙 패스를 쭉 해줍니다. 그리고 에키티케가 공을 잡고 여기서 본인이 왼발로 살짝 가져가면서 슈팅을 가져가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또 등을 지고, 아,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돌아 나와서 오른발로 가까운 쪽 포스트 보고 강하게 슈팅을 때리는데 사실상 골대 옆으로 벗어나면서 득점이 되지 않은 장면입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은 이제 베라티가, 오늘은 전반전에 베라티랑 네이마르 두 명이서 축구를 했어요, 거의. 그래서 베라티가 아래쪽에서 공을 잡으면은 사실상 이 음바페의 동생이랑 은두르는 난 진짜 좀 많이 실망했어요. 음바페 동생이라고 해가지고 나 기대 많이 하고 봤거든. 근데 아, 고개가 약간 슥 돌아가더라고요. 그리고 은두르 이 선수도 좀 아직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베라티 말고는 미드필더의 미드필더 역할을 해주는 선수가 거의 없었던 경기였다. 그래서 여기서도 베라티가 공을 잡고 바로 전방으로 연결을 해주고 에키티케가 지체하지 않고 논스톱으로 뒤에 있는 에단 음바페한테 공을 내줍니다. 그리고 내주자마자 이번 시즌에 파리가 아시아 투어에서 공간 침투를 많이 가져가는 선수가 없다라고 했는데 네이마르가 제 목소리를 들었는지 바로 뒷공간 침투를 가져가는 모습이 보여지죠. 그리고 에단 음바페가 여기서 공간 패스를 이렇게 쭉 넣어줍니다. 근데 지금 네이마르가 몸이 많이 안 올라왔음에도 부족하고 이게 스피드 경쟁에서도 본인이 이겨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네이마르가 여기서 공을 잡고 뛰어들어가고 있는 에케티케를 본인이 고개를 틀어서 확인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죠. 그리고 여기서 본인이 에케티케한테 공을 연결시켜주는 모습이 보여지지만 홍정호 선수한테 아쉽게 차단당하면서 또 한 번의 좋은 공격 찬스를 맞이했던 파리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은 아니 이게 오늘 너무 매력적이었어. 네이마르가 여러분 이제는 나이가 들다 보니까 막 더 이상 옛날에 산투스에서 보여주던 그런 만화 축구를 하는 시기는 전 지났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네이마르가 이제는 피지컬적으로 네이마르가 많이 올라왔다. 몸싸움이나 아니면은 버티는 능력이 많이 좋아졌다라고 평가를 하고 싶은 게, 오늘 보시면은 본인이 지금 몸이 안 되다 보니까 계속해서 공을 상대편보다 먼 쪽에 잡아놓고 이 왼팔을 이용해서 상대편 수비수를 블로킹하는 모습이 보여졌거든요. 그리고 상대의 체중을 이용하면서 드리블을 하는 모습이 많이 보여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공을 끌고 다니다가 상대가 바짝 붙으려고 할 때 툭 치고 사라지고, 이게 이제 네이마르가 나이가 들면서 아 내가 이제 더 이상 예전처럼 스피드 있게 뛰고 재간을 많이 부려서 상대를 제낄 시기는 지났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네이마르가 드리블할 때 상대의 무게중심을 정말 잘 이용하면서 드리블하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경기가 잘 안 풀리다 보니까 본인이 사이드에 있기보다는 안쪽으로 들어와서 playmaking을 많이 해주고 하프 스페이스에서 좀 찬스 메이킹을 많이 가져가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본인이 손을 쓰면서 상대편 수비수를 제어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여기서 드리블을 하다가 조금의 찰나의 순간이 열리면은 고개를 들어서 혹시나 침투를 하고 있는 선수가 있는가. 그리고 여기서도 네이마르가 안쪽으로 툭툭 치고 오면서 본인이 뭔가 줄 곳을 찾고 있는데, 약간 여기서 느껴진 거는 네이마르는 줄 곳을 빨리 찾고 싶은데 선수들이 막 이렇게 올라가면서 공을 받거나 침투를 가져간다라거나 약간 네이마르가 생각했을 때는 만족스러운 움직임이 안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본인이 공을 끌다가 이번에는 가까이 있는 은두루한테 패스를 하고 본인이 서 있는 게 아니라 다시 은두루에게 접근을 해서 본인이 은두루 공을 뺏어가려고 했던 것 같아. 근데 <laughs> 은두루가 여기서 네이마르한테 공을 뺏기지 않고 이번 경기에서 첫 탈압박에 성공을 합니다. 누구한테? 네이마르한테. 그리고 네이마르가 은두루 공을 뺏지 못하고 본인이 또 재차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이번에는 조금 더 높은 공간에서 은두루의 볼을 받아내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여기서 공을 잡아서 네이마르가 잡지 않고 논스톱으로 바로 에케티케한테 연결해주고 본인은 또 더 좋은 공간으로 침투를 가져가는 모습이 보여지죠. 근데 여기서 이제 판정 논란이 조금 있었던 장면인데, 본인이 공을 주고 들어가는데 상대편 수비수가 본인을 약간 마킹하면서 밀치는 장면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네이마르가 쓰러지게 되고 사실상 심판이 파울로 선언하지 않으면서 네이마르가 좋은 찬스를 아쉽게 놓쳤다. 그리고 여기서 아 이게 왜 파울이 아니냐 약간 억울해하는 모습이 보여지죠. 다음 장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베라티가 공을 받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는데, 베라티가 지금 어딜 보고 있나요? 네이마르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사실상 베라티가 공을 잡으면은 줄 곳이 네이마르밖에 없어. 네이마르를 줘야지만 여러분 게임이 풀려. 그래서 여기서도 베라티가 공을 잡아서 네이마르를 주려고 살짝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는데, 네이마르는 공 받기 전에 또 앞에 내 수비수가 어디에 붙어 있는지 확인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죠. 그리고 여기서 네이마르가 공을 받아서 본인이 앞으로 밀고 들어가면서 자신있게 슈팅을 가져갑니다. 근데 아쉽게 정민기 골키퍼의 선방에 걸리면서 유효 슈팅이 기록되는 장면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쉬워하는 네이마르. 이때가 전반 37분이었는데 아직도 0대 0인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이마르가 이제는 답답했는지 본인이 직접 슈팅을 가져갔다. 그리고 다음 장면은 이거 보면서 나는 네이마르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구나 라는 게 좀 느껴졌어. 그리고 여기서도 은두르가 여기서 지금 공을 받을 게 아니야. 지금 네이마르가 팔 들고 있는 거 보이세요? 네이마르가 야 은두르야 너 좀 서서 받지 말고 임마 앞으로 나가면서 적어도 여기에선 공을 받아야 네가 좀 더 슈팅할 수 있는 거리가 가까워질 거 아니야, 골대랑. 그리고 네가 여기서 공을 받으면은 얘가 끌려 나오면은 네가 여기서 가르비를 줘도 되는 거잖아. 네이마르가 긴 말은 안 하는데 이 네이마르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의 기량이 조금은 오늘 부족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네이마르가 공을 주기 전에 야 왼팔을 쭉 뻗어가지고 야 은두르야 좀 제발 서있지 말고 나가면서 좀 제발 좀 공을 받아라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본인이 <laughs> 공을 앞으로 주니까 이제 은두르가 어쩔 수 없이 여기 서 있다가 튀어나가서 공을 받는 모습이 보여지죠. <laughs> 그리고 여기서 본인이 또 공을 잡아서 네이마르가 지금 공을 또 받으려고 살짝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사실상 여러분 오늘 네이마르는 파리에 있는 선수들한테 이 공을 준다는 것 자체가 이 선수들한테 무슨 찬스 메이킹을 해달라고 공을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이마르가 진짜 똑똑한 게 네이마르 옆에 지금 수비수 한 명이 붙어 있잖아요. 단지 네이마르가 패스를 하는 목적은 단 하나야. 패스를 주면은 잠깐이라도 내가 수비수 없이 프리한 상황이 생기잖아. 그래서 네이마르는 우리 팀을 이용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은 은두루한테 볼을 주면서 자기 옆에 있던 류재문 선수를 은두루 옆으로 보냈어요. 그리고 본인은 전방을 또 확인하면서 프리한 상황으로 보여지죠. 그리고 본인이 다시 공을 잡아서 이번에는 뛰어들어가고 있는 은두루에게 패스를 해주지 않고 그냥 여기서는 본인이 직접 드리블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본인의 전매 특허인 짧게 짧게 밀고 들어가는 드리블로 여기서 발만 뻗어서 네이마르 발을 거는 순간 여러분 페널티킥이란 말이야. 그래서 전북현대 선수들이 네이마르의 드리블을 뺏지 못하게 되고 여기서 이제 오늘의 명장면이 나옵니다. 한교원 선수를 또 등지고 여기서 뒷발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뒤에 돌아가는 선수한테 주는 척을 했어요. 그러니까 발바닥으로 공을 끌고 뒤로 당겨서 뒤에 오버래핑 나가는 선수한테 공을 주는 척하고 아웃사이드로 다시 꺾어서 나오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 동작 자체가 상당히 유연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요걸 딱 하고 난 뒤에 이 찰나의 순간에 벌써 한교원 선수랑 네이마르의 거리가 한 2m 정도 멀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이마르가 슈팅을 찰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고, 이런 슈퍼스타들은 이 정도의 거리를 줘버리면 박스에서 바로 위협적인 유효 슈팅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슈팅을 때려서 바로 득점으로 연결시키고 바로 본인의 트레이드 마크인 세레머니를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저는 이걸 왜 캡처했냐면은 네이마르 복부 지방 보이세요? 몸 상태가 100%가 아니야. 여기 라인 보세요. 이게 축구 선수들이 유니폼을 입어도 실루엣이 나오는데 이 정도의 체지방을 가지고 경기를 뛰는데 그것도 부상에서 복귀해서 나온 첫 경기에서 상대편 선수들을 데리고 논다? 아, 이게 스타인가 라는 게 난 너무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장면도 본인이 아래쪽에 와서 이번에는 왼쪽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이마르는 전천후에요. 그냥 playmaking을 할 수 있는 위치는 다 다녀요. 프리 롤처럼 오른쪽에 와서 공을 잡아서 뛰어 들어가고 있는 에케티케를 봐줍니다. 그리고 살짝 뛰어서 공을 로빙 패스를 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고 에케티케가 여기서도 공을 잡아서 수비수 두 명 앞에서 드리블을 해서 왼발 슈팅을 가져가는데 아쉽게 정민기 골키퍼한테 걸리면서 득점이 무산되는 모습이 보여졌죠. 그리고 에케티케는 좀 혼나야 되는 게 여러분, 얘 지금 어디 보고 있어? 지금 정민기 골키퍼가 이쪽으로 펀칭을 해냈잖아요. 그러면은 득점에 메말라 있는 공격수라면 슈팅 때리고 지금 먼 산 바라볼 게 아니라 때리자마자 그냥 뛰어 들어가야지 골대로. 얘 지금 슈팅 아쉬워한다고 뒤에 돌아볼 때가 아니라는 거야. 아, 진짜 이 선수들이 자꾸 자기가 월클인 줄 알아. 이제 후반전으로 경기가 진행됩니다. 후반전에도 키르자가 아래쪽에서 공을 받았는데 역시나 네이마르는 높은 지역에 있어요. 높은 지역에 있는데 네이마르는 내려와서 공을 받아주는 모습이 보여지죠. 그리고 여기서 공을 받아서 네이마르가 논스톱으로 뒷발로 이거를 뒤에 있는 에케티케한테 논스톱으로 툭 주고 네이마르가 이렇게 돌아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지금 이번 시즌에 아시아 투어에서 볼 수 없었던 파리의 장면이었어요. 후방에서 이렇게 빌드업이 왔을 때 많은 선수들이 비티냐, 파비안 루이스 이런 선수들이 여기서 공을 잡으면은 그냥 다시 백패스가 나오기 바빴는데 네이마르는 뒤를 먼저 살피고 이거를 한 번에 이렇게 돌려치면서 본인이 경기 템포를 한층 끌어올리는 모습이 보여졌고요. 그리고 본인이 주고 또 침투를 가져가는데 여기서 이제 에케티케가 똑똑한 선수였다면은 에케티케가 이 패스를 주는 건 사실상 어려워요. 왜냐하면 수비수가 이거를 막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기서 에케티케가 빠르게 접근하는 은두루한테 공을 주고 은두루가 뛰어들어가고 있는 네이마르한테 이렇게 공이 들어오면은 골이 들어갈 수 있는 장면이 충분히 나오는데 이 은두루가 좀 많이 아쉬워. 그리고 여기 가르비도 이렇게 뛰어들어와서 이거 받아내서 한 번에 이렇게 네이마르 형한테 주면은 네이마르 형 바로 또 골인데, 그러니까 약간 은두루랑 가르비랑 에단 음바페 이런 선수들의 활약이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에케티케가 공을 지켜내지 못하고 아쉽게 상대편한테 뺏기면서 파울을 얻어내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강인이 여기 있으면은 좋은 점이 이런 장면이 나왔을 때 여기 만약에 에케티케가 공을 잡고 있잖아요. 그럼 이강인이 왼발잡이야. 그럼 이강인이 살짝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이 공을 에케티케한테 빠르게 받아내는 거야. 그 다음에 이강인이 뛰어들어가고 있는 네이마르한테 왼발로 이렇게 감아서 주는 거지. 근데 오늘 뛰는 선수들한테는 이런 거를 바라기가 좀 많이 어려워요. 다음 장면도 이제 여기서 은드루가 앞에 있는 네이마르한테 빠르게 공을 연결시켜주고 네이마르는 공이 오기 전에 이미 여기를 봤단 말이에요. 그리고 가르비가 나 드디어 아시아 투어 첫 골 넣을 수 있는 날인가? <laughs> 그래서 가르비가 뛰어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죠. 아, 나는 이것도 매력적인 게 만약에 여기 있던 게 네이마르가 아니었으면 이 볼이 들어왔을 때 그냥 여기서 바로 논스톱으로 얘한테 줬을 거야. 근데 네이마르는 여유가 느껴지는 게 여기서 공이 딱 들어왔을 때 본인이 왼발로 탁 잡아놓고 얘가 뛰어들어가는 시간을 벌어주잖아. 그리고 얘 발밑에 공을 주는 게 아니라 공간에다 공을 놔줘버려. 골키퍼랑 바로 마주할 수 있는 상황을 맞이할 수 있게. 그리고 공간으로 공을 넣어줬는데 여기서 이제 가르비가 이 찬스를 <laughs> 날리면서 PSG가 2대0으로 앞서 나갈 수 있는 장면이 <laughs> 날려버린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은 사이드에서 상대편 수비수 한 명을 데리고 놀 수 있는 네이마르가 또 등장을 하죠. 드리블 돌파를 하다가 안에 있는 에단 음바페한테 공을 주고 원투 패스를 받으러 들어가는 네이마르. 그리고 여기서 에단 음바페가 네이마르한테 공을 연결시켜주고 네이마르가 또 빠르게 들어가고 있죠. 그러니까 사실상 오늘 네이마르는 공을 준다는 것 자체가 얘네들한테 뭘 해달라는 걸 바라는 게 아니라 야, 나 너 줄 테니까 잠깐 동안 상대편이 나 안 잡을 때 다시 나한테 줘야 돼. 잠깐 줬다 뺏을 거야. 형한테 바로 그냥 주기만 해. 형이 해결해 줄게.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냥 에단 음바페를 이용했다. 그리고 본인이 다시 공을 받아서 에단 음바페한테 시선이 나가 있는 순간 네이마르가 다시 자기가 프리한 상황으로 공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본인이 안으로 치고 들어가다가 안쪽으로 공을 연결했는데 아쉽게 구스타보한테 걸리면서 공이 아웃되는 장면이었습니다. 네이마르가 또 사이드에서 공을 잡고 네이마르가 또 1대1을 가져가는 모습이 보여지죠. 그리고 네이마르가 이번에는 본인이 제일 젊을 때 잘했던 발바닥으로 공을 롤백하면서 scissors feinting 한번 주고 바깥으로 치는 개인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몸이 아직 100%가 아니다 보니까 확실하게 스피드로 상대편을 제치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네이마르가 지금도 보시면 오른팔을 쭉 뻗어서 상대편의 체중을 이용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죠. 내 공 항상 너보다 멀리 둘 거니까 내 오른팔 쭉 뻗어서 너의 힘을 나는 이용해서 나는 앞으로 나아갈 거야. 최고의 선수예요. 그리고 가다가 안에 이제 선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네이마르가 공을 뒤로 살짝 접어요. 근데 이런 페인트 모션에도 전북현대 선수들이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게 스타다 보니까 여기서 네이마르가 공을 잡으면은 엄청 위축이 되는 거야, 수비할 때. 그리고 공을 뒤로 접고 뒤에 있는 파비안 루이스한테 연결을 해주는데 오늘 파비안 아저씨가 슈팅을 좀 많이 때렸는데 많이 날려먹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쉽게 슈팅이 옆으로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 야, 이거는 오늘 경기의 하이라이트야. 네이마르 배가 아직 출렁출렁거리는데 순간 스피드만큼은 살아있다라는 게 난 느껴지더라고. 여기서 한 탁탁 해서 치고 나가는데 본인 스피드로 탁탁이 최철순 선수가 따라가질 못하더라고. 여기서 이제 파비안 루이스가 패스를 할 준비가 되다 보니까 이제 네이마르가 여기 딱 전북이 어중간하게 높은 위치에 서 있는 모습이 보여졌죠. 그리고 정태욱 선수가 라인을 정확하게 지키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최철순 선수도 조금은 아래쪽에 내려가 있고, 그러니까 라인 자체가 지금 조금은 무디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느낀 네이마르가 여기서 바로 침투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본인이 침투 패스를 받아서 여유있게 가까운 포스트를 보고 살짝 깔아때리면서 골을 넣고 환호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죠. 그리고 오늘 경기의 명장면. 제가 오늘 여러분 이강인을 너무 분석하고 싶었는데 경기를 돌려봤는데 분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제 컨텐츠에서 이강인이 나오는 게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라는 거를 미리 <laughs> 말씀해 드리고 싶어요. 지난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마요르카 경기부터 많이 봤는데 오늘처럼 이강인에 대해서 할 말이 없던 경기는 진짜 처음이었어. 이강인을 오늘 <laughs> 경기에서 내가 소개시켜 줄 수 있는 거는 이 장면밖에 없어. 이거라도 해서 내가 컨텐츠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또 내가 뭘 할 수 있냐. 야, 우리 강인이 역시 네이마르랑 친해. 네이마르 골 넣자마자 처음으로 달려와서 우리 강인이가 네이마르 보면 폭 안기는 게, 야, 이번 시즌 너무 기대가 돼요, 여러분. 아, 이런 말 하고 있는 내가 너무 싫어. 내가 왜 이런 거. 아, 뭐 이강인이 축구를 해서 칭찬하는 게 아니라 네이마르 품에 가서 안겼다고 지금 호들갑을 떨고 있는 김코치를 여러분 보고 있습니다. 아, 오늘 근데 여러분 이강인 선수가 경기를 보면서 아직 컨디션 자체가 100%가 아니라는 게 많이 느껴졌어요. 왜냐하면 본인이 웬만해서는 100% 스프린트 자체를 안 뛰더라고요. 그리고 공이 들어왔을 때 무리하게 드리블을 시도하기보다는 그냥 옆에 있는 가까운 선수들한테 빠르게 패스를 하면서 또 다른 공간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이게 사실상 이강인이 오늘 100%의 몸 상태가 아님에도 본인의 나라인 한국에서 경기를 하다 보니까 경기에 출전을 한 게 아닐까. 왜냐하면은 많은 팬들이 오늘 찾아와 줬기 때문에. 그리고 이 장면을 다른 각도에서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확인이 들어간 거예요. 아, 전북 수비라인, 야, 이렇게 되어 있네. 나 여기서 액션 가져가야 되겠다. 근데 파비안 루이스가 지금 어디 보고 있어요? 파비안 루이스가 빨리 네이마르를 안 봐줘. 네이마르 봐줬으면 여기서 바로 이 패스가 들어갔을 텐데 파비안 루이스가 네이마르의 속마음을 몰라줘. 여기서 만약에 네이마르가 헤이 파비안 파비안 하는 순간 최철순 선수랑 정태욱 선수가 반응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네이마르는 파비안 루이스를 부를 수가 없어요. 그 누구도 모르게 들어가야 돼. 그래서 파비안 루이스가 빠르게 자신을 봐주기만을 바라고 있어, 네이마르는. 그리고 여기서 다행히 파비안 루이스가 네이마르를 봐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무언의 텔레파시가 통했습니다. 최철수 선수가 지금 네이마르를 보고 있어요. 보고 있는데도 네이마르를 checking을 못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최철수 선수가 잠깐 그 찰나의 순간에 시선이 파비안 루이스한테 가자마자 네이마르가 탈출을 감행합니다. 더 넓은 공간으로. 그리고 이미 네이마르는 여기까지 와서 득점이 되는 순간이죠. 자, 이렇게 이제 오늘 네이마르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